입니다. 세 개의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인데요. 큰 반원의 지름이 삼십이래요. 큰 반원, 이게 삼십이란 얘기입니다. 거기에 중심은 여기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나, 나머지 두 개는 왼쪽 원의 중심, 오른쪽 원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비씨 길이 물어봤습니다. 색칠한 부분 넓이는 주어졌어요. 삼십육 파이다. 우리가 비씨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만 이 비씨 길이를 전체를 또 X잡으면 반지름이 좀 분수가 나오니까 물론 비씨를 구하고 싶어요. 근데 그 중간을 우리가 엠, N이라고 잡아볼게요. 이 절반만 X로 잡겠습니다. 반지름을 일단 X로 잡을게요. 나는 N, 엠비라고 하자. 오른쪽 반지름 엠비를 X로 잡았어. 이게 기준이야. 얘가 X면 씨비는 X의 두 배겠죠? 씨비, 씨비는 요만큼 길이니까 두 배, 이엑스입니다. 그럼 에이씨를 구할 수 있어요. 얘가 이엑스니까 요만큼 길이는 삼십에서 이엑스를 빼야 될 거야. 에이씨는 전체 삼십에서 이엑스를 빼자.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에이엠을 또 구할 수 있는데 에이씨가 삼십 마이너스 이엑스였죠? 그걸 절반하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엠은 십오 마이너스 엑스가 되는 거지. 그리고 밑에를 조금 반원을 나는 하기 싫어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싫어가지고 나머지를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그렇다면은 위에 있는 넓이가 삼십육 파이니까 밑에까지 합쳐서 칠십이 파이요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면 그림을 그려볼까요? 큰 원에서 왼쪽 작은 원 빼고 더 작은 원도 빼자. 요 세 개를 빼게 되면 그게 얼마? 칠십이 파이다 라고 문제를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을 표시해 보니까 전체 반지름은 십오가 되고 또 왼쪽 반지름은 십오 마이너스 엑스가 돼요. 또 얘는 그냥 X가 됐었죠? 반지름을 우리가 X로 잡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요, 요쪽의 반지름은 십오 마이너스 엑스가 돼야지 맞습니다. 여기서 구해봤고요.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해보면은 이백이십오 파이에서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엑스 제곱의 파이 하고 또 빼기 엑스제곱 파이 했더니 칠십이 파이가 된다 라고 해가지고 파이는 다 생략해서 쓰지 않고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삼십 엑스 플러스 x의 제곱 거기다 마이너스 x제곱을 하면은 칠십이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 넘어와서 이엑스제곱이 되고 플러스 삼십 엑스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삼십 엑스가 되고 이백이십오는 사라지고 더하기 칠십이는 영이 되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영이 되고 x 마이너스 십이하고 x 마이너스 삼이거든? 근데 x가 지금 에이씨가 더 길다고 했기 때문에 에이씨가 훨씬 더 이게 길어야 돼요. 누구보다? 씨비보다. 그러기 위해서는 십오 마이너스 x가 x보단 더 길어야 되거든요. 둘 다 반지름이니까. 그럼 십오 마이너스 x가 x보다 더 길다. 따라서 이엑스는 십오보다 작다. 그럼 x는 칠 점 오보다는 작아야 되는 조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중에서 십이가 맞을까요? 삼이 맞을까요? 를 생각해 본다면 x는 칠 점 오보다 작아야 되잖아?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x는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고 x가 삼인데 우리는 x를 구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 비씨 길이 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을 집어넣어서 아, 지름은 육 센티미터구나. 정답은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